백호군 아까 말했듯이 그 검도 3단?
오, 3단.
네, 검도 3단이라고 하는데.
네.
이게 장난 아닌데.
3단이면 몇 년 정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7년 정도.
7년.
네.
오. 여기서 좀 짧게 그 시범 한번
아, 네.
뭐 칼이 있나요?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뭘로 보여드려야 되죠?
아, 그냥
자, 그럼 저희 매직 소드를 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laughs> 이걸로 하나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자, 이걸로 해야 돼.
조심하, 조심하, 조심.
조심해.
머리 탔어, 머리 탔어.
머리 탔다, 머리 탔다. 아.
우선 제일 기본 정면 베기. 이게 진짜 해야 되나요?
아, 네, 해. 아, 나중에 CG로 정말로 저기 영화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
CG로 이게 있으니까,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 해드릴 거예요.
네네. 스타워즈처럼 돼 있을 테니까, 네네.
스타워즈, 스타워즈.
이 들고 있죠, 제가 지금. 이거. 아, 근데 이거 진짜 CG 안 하면 바보 같아요.
네. 아, 아니, 진짜요, 진짜.
진짜
빨간색 봉으로.
괜찮아요. 자, 이런 거.
네.
네.
뭐 기합 소리 같은 거다.
기합 소리 뭐 있잖아요. 야! 뭐.
제가 안 한 지 좀 오래돼서. <laughs> 제가
거짓말 아니에요?
좀 박력 있게 제대로 한번
한번
네.
보여주세요. Don't be shy.
진짜로. Come on. 오!
오.
아, 저 이거 들고 못하겠습니다.
뼈 뚝거리는 뼈 뚝.
네.
좋습니다.
<laughs>
아. 진짜 CG로 대파를 들고 정말로 잘하세요.
네.
대파를 들고 네네.
대파를 합성해드릴 겁니다.
아, 어떡해.
정말 잘하시네요.
좋습니다.